자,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동영상은 네 번째 찍고 있는 동영상이야. 계속 실패해서 소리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않고 바로 시작할게. 어, 이번 시간에 할 건 이 크게 두 가지야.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두 직선이 만나서 이루는 각이 직각일 때 두 직선은 서로 뭐라고 부르는지, 그리고 두 직선이 앞에 위에 한 것처럼 무엇으로 만나면 한 직선이 다른 직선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지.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 써 있어요. 서로 뭐라고 하는지 보이지? 안 보여요? 예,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건 아니고 안 보여. 자, 수직이라고 하고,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면 한 직선이 다른 직선에 대한 수선이라고 합니다. 음, 어, 잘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잠깐 일시정지한 다음에 이 글 다시 한번 읽어보고, 어, 그래도 글로만 봐서는 잘 이해가 안 갈 거야. 일시정지 했어요? 아, 다시 플레이. 음, 그래서 선생님 그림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짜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로 어, 이렇게 어, 두 직선이 두 직선이 만나는, 예, 좀 덜 빠듯한데, 어, 만나서 이루는 이 각이 많이 본 직각일 때, 직각일 때 두 직선은 서로 앞에서 말한 것처럼 서로 서로 수직이다. 중요한 건 서로 수직이라는 거, 서로. 혼자 수직이 아니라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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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로 수직이, 수직이라고 하고, 이럴 때, 이런 수직일 때 요, 요 선, 요 선이, 이 선이 색깔을 다르게 해줄까? 음, 노란, 주황색으로. 요, 요 주황색 선이, 요 주황색 선 잘 안 보인다. 파란색으로. 요 주황색, 파란색 이상하게 칠해진 이 선이 요 밑에 이 선에 대한 뭐라고 한다고? 수선이라고 하는 거야. 물론 서로 수직이니까 이 여러 가지 색깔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색깔의 이 직선에 대해서 이 친구도 똑같이 수선이 되는 거야. 서로 직각이면 서로 수선이다. 서로 수선.
음, 일단 이거 다시 없애보고. 그런데 이제, 어, 서로 수직, 수직인 관계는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보는 모양은 이런 모양일 텐데, 이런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돼도 수직이고, 아래로 나와 있어도 수직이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 있어도 수직이고, 또 이런 모양으로 있어도 수직이고, 음, 또 뭐 있을까? 아, 그렇지. 이거는 없애, 없어져서 이렇게 돼 있어도 이 부분이 직각이라면 얘네 둘은 서로 수직이라고 부를 수 있고, 얘네 둘은 서로, 서로에 대해서 수선인 거예요. 수선. 수직, 수선 했으니까 지금 들었을 때 잘 이해가 안 가도 괜찮아. 어, 교실에 와서 다시 활동하면서 익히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교실로 오면 되겠습니다. 이만 안녕.